자, 보세요. 그림과 같이, 자, 뭐 삼각형에서 비씨가 일이고요. 삼분의 파이, 뭐 이 세타, 뭐 표현하려면 당연히 여기도 표현할 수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이 R세타 라고 하자. 그런데 H, 뭐 H라는 뭐 세타에 대한 함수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. 결국은 탄젠트 세타분의 R세타. 그리고 뭐해? 뭐 미분하라는 거니까 일단 R세타를 표현해야 될 거고, R세타 뭐 내접원과 관련된 문제니까 니네 뭐 해야 되겠습니까? 세 변의 길이를 니네가 표현을 하면 되는 거죠. 그죠? 일단 어, 자, 세 변의 길이 표현 안 해도 되겠는데 여기서는 그지? 각을 줬으니까. 왜냐면 뭐 내심이니까 그지? 각의 이등분선, 각의 이등분선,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. 따라서 땡땡땡땡 하면 여기는 이제 육분의 파이, 그지? 육분의 파이. 뭐 여기가 이제 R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면 여기는 이제 세타. 그럼 이제 요 놈이 누구다? 뭐 일이다 이렇게 되고 요 놈은 R로 동일한 거잖아, 그지? 어. 그러면은 뭐 관계식을 우리가 뭐 어떻게 뽑을까요? 관계식을 어 자, 관계식을 여기는 세타, 여기는 이분의 세타. 자, 여기는 다 직각이니까, 직각이니까 뭐 이렇게 합시다. 그러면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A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B. 뭐 그건 각자 선택에 맡길게. 자, 그래서 A분의 어, 그러니까 탄젠트 육분의 파이는 A분의 R, 요거 하나. 그 다음 탄젠트 세타는 B분의 R, 탄젠트 세타는 B분의 R, B분의 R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. 그러면 R은 뭐 A의 탄젠트 육분의 파이니까 뭐 루트 삼분의 일, 즉 루트 삼분의 A. 자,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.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되는 건 A와 B의 합은 일이다. 최종적인 관계식은 얘입니다. 어. 자, 그 다음 여기는 자, R은 B의 탄젠트 누구? 세타. 자, 요렇게 할게요. 어, 아니다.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, 음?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A와 B로 표현한 게 나으니까, 자, B는 탄젠트 세타분의 R, 그죠? A는 루트 삼 알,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러면 A, A와 B를 더하면 루트 삼 알 플러스 누구야? 탄젠트 세타분의 R은 일, 이렇게 되는 거니까, 결과적으로 R로 묶으면 루트 삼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은 일, 이렇게 되는 거거든. 그지? 어, 따라서 R 세타. 자, R 세타는, 자, 요 놈으로 니네가 뭐해? 나눠주면 되는데요. 어, 어, 분모 분자의 뭐 이건 니네 코탄으로 해도 됩니다. 코탄으로 해도 되는데 어, 뭐 그러면 이제 저쪽에 탄젠트가 보이니까 오히려 얘를 그냥 탄젠트로 분모 분자를 통분했다라는 형태로 표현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h 세타니까. 자, 그래서 여기가 분모로 가고 분자는 일인데 분모 분자에 탄젠트 세타를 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가 루트 삼의 탄젠트 세타 플러스 여기는 일 이렇게 되죠. 자, 이제 h 세타는 자, 다시 여기에 이제 탄젠트가 들어가는 거니까 얘 약분이 되면서 전체적으로는 루트 삼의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일분의 얼마? 일. 이게 이제 h 세타가 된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알죠? 자, 요게 r 세타고 여기에 누구 탄젠트가 있는 거니까 얘하고 얘 날아가면서 루트 삼 탄젠트 세타분의 일분의 일 이렇게 된 거야. 자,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자, h 함수에 대한 자, 뭐 미분계수, 그지? 자, 그래서 그냥 뭐 미분할게요. h에 대해서 h prime 세타는 자, 일단은 몫의 미분으로 뭐 일단 표현할게. 자, 그래서 분모의 제곱. 자, 루트 삼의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일. 자, 분모의 제곱분의 분자가 상수기 때문에 분자 미분 빵, 그지? 어, 그 다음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두고 분모 미분입니다. 분모 미분. 어차피 상수는 빵이니까요. 루트 삼 그대로 두고 자, 탄 미분하면 섹섹탄. 그지? 그래서 시컨트 제곱 이렇게 되네요. 탄 미분하면 섹섹. 뭐 하여튼 각자 뭐 알아서 하세요. 처음 이제 선생님이 니네 잊지 말라고 어, 분석해 준 내용으로 하든지 알아서 이제 너희들이 지금은 이제 더 잘할 테니까. 자, 이제 나머지는 산수입니다. 자, h prime 육분의 파이. 자, 일단 탄젠트 육분의 파이는 누굽니까? 아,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일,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, 제곱되니까 사. 일단 마이너스는 빼놓을게요. 자, 이제 어, 뭐 시컨트 제곱인데요. 자, 요거는 루트 삼은 그대로 두고요. 자, 이제 시컨트 제곱인데 이제 시컨트라는 게 누구입니까? 코사인입니다. 자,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되면 어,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. 이분의 에, 루트 삼 코사인, 그죠? 그러면 얘는 이제 제곱이 되는 거니까 삼분의 역수되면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는 삼분의 사. 이해됐죠? 따라서 날아가면 최종 결과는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? 루트 삼이라고 뭐 한다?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이해됐지?